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요즘 정말 보기 드물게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건강 잘 살피시길 바랍니다. 제가 흠모하는 오방 최흥종 목사님에 대한 소개 말씀도 이제 한 두 편 정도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오방 최흥종 목사는 해방 때까지의 칩거를 끝으로 이제 해방이 되었기 때문에 전남 건국준비위원회 위원장을 맡게 됩니다. 연단에 올라서 위원장 인사말을 하면서 우리 모두 양해하고 사랑하며 서로 돕고 받들고 단결하여 아름다운 우리 조국 건설에 힘을 합치자라는 요지의 인사말을 하였다고 합니다. 어떤 사정인지는 모르지만 정치와는 거리가 먼 인품이기 때문에 보름 후에 건국위원회 위원장을 사퇴를 하게 되고 새 위원장으로 박정규 씨가 선출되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해방 후에 여러 단체에 최흥종 목사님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마도 해방 후에 혼란기에 오방 최흥종 목사의 명성과 권위를 빌리려고 한 것이 아닌가, 그러한 생각이 들고 아마 그렇게 빌려려는 그런 집단이나 그런 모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모두가 다 추대로 이루어졌고 또 고문직을 맡은 것들을 보면 그렇게 생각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최협 교수는 지적하셨습니다. 1954년 이제 해방 후 9년이 되는 해죠. 나환자 정착촌 4개의 마을을 호혜원이라는 이름으로 바꾸고 1956년 정부의 허가를 받아서 법인의 지위를 얻게 됩니다. 이로써 나환자 정착촌인 호혜원이 공식적인 출범을 하게 된 것입니다. 4개의 마을에 150여 세대, 인원은 한 600여 명이 되고요. 그분들이 호혜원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오방 최흥종 목사도 그 호혜원에 같이 숙식을 함께 하면서 당신이 세운 호혜원 교회에서 설교를 하고 목회 일을 보셨습니다.
그는 한센인들이 위험한 병균을 옮기는 그러한 혐오와 기피의 대상이 아니라는 사실을 한센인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일상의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모범적인 모습으로 일반인들에게 한센인들에 대한 이미지를 바꾸는 데 크게 노력하셨습니다. 한센인 사회의 여러 가지 내부의 문제는 그들과 동행하면서 신앙의 힘으로 함께 극복하고 풀어나갔다고 합니다. 역사학자 에드워드 헬릿 카는 역사란 과거와 미래의 끊임없는 대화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우리에게 주어진 과제는 과거를 그저 망각의 세계로 흘려보내는 대신에 오방 선생과 한센인들이 호혜원이라는 공동체를 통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준 이해와 사랑의 정신을 오늘에 되살려서 한센인들이 겪은 차별의 역사를 비판적으로 성찰하는 일입니다. 호혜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준 교훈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 한국 사회의 미래를 포용과 화해 그리고 공존의 시대로 만들어가는 과업이 우리 앞에 놓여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준 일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저자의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가슴에 꼭 새기길 바랍니다. 호혜원은 한센인들이 그들의 가슴 아픈 사회적 낙인과 혐오의 역사를 꼭 꿋꿋한 자세로 극복해 나간 상징적인 증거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근데 아쉽게도 이 호혜원 공동체는 2013년 광주와 전남의 그 공동으로 개발하는 혁신도시가 나주에 들어서면서 해체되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금 거기에는 아무런 흔적이 없습니다. 호혜원이 있었다는 그런 흔적도 없는데요. 저자는 그 카가 이야기하듯이 역사란 미래와 현재의 대화라는 그와 마찬가지로 이 호혜원의 그 자리에 있었던 것은 단순히 그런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호혜원이 가지는 그런 역사적인 사실을 우리 국민들과 그리고 후손들이 알게 되어야 한다는 뜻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자께서는 그러한 그 역사적인 의미와 또 낮은 곳으로 향해야 하는 그 정신을 기록으로 남기게 되는 날이 있기를 기대해 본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꼭 그렇게 되어서 그 자리에 호혜원이 있었다는 이정표를 만들고 거기에 그 내용을 기록해 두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대합니다. 1953년에 우리나라는 전 국민의 80% 정도가 결핵균의 잠재적인 감염 환자였습니다. 그해 결핵으로 사망한 환자가 53년 한 해 동안에 약 한 8만 명에 이었습니다. 저희들도 그 당시 초등학교 때 결핵 타구가 교실마다 있었고 결핵 예방을 위해서 침을 함부로 뱉지 못하게 하는 그런 캠페인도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당시의 인구에 비하면 엄청난 숫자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광주에는 제중병원, 현재 기독병원인데요. 그 제중병원이 1951년 정상화되어서 허버트 카팅턴이라는 분이 원장을 맡았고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결핵 환자 치료에 나서고 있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거제도 북한군 포로수용소에 있던 결핵 환자들이 제중병원으로 많이 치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귀순 프로가 완치 후에 갈 곳이 없어서 자살 소동을 벌린 사건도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이 제중병원에서요. 이 사건이 시민사회 부분이 나서야 한다는 경종의 역할을 했고 오방 최흥종 목사가 바로 행동에 나서게 됩니다. 오방 최흥종 목사는 백십자 여명회라는 제하의 결핵 치료를 위한 호소문을 직접 만들어서 전국에 발송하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